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향신문의 박하연 기자입니다. 어, 민주당은 중도보수라면서 이제 외연 확장을 적극 시도해 오셨는데요. 최근 일부 여론조사에서 이제 중도층 지지율이 하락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는 무엇이라고 보시는지, 남은 기간 어떻게 반등을 이뤄내실 계획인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또 질문 드리고 싶은 것은 이재명 정부의 유일한 인사 기준은 능력과 청렴함, 충직함이 될 거라고 하셨는데 인사 기준에서 지역과 성별 안배 등도 중요하게 고려하실지 궁금합니다.
네, 에, 지금 여론의 에, 흐름이 뭐 일종의 진폭이 있다라는 점은 뭐 선거 때 되면 언제나 있는 일이죠. 에, 그러나 저는 우리 국민들께서 내란 세력 또는 내란 옹호 세력을 다시 선택하지는 않을 것으로 확신합니다. 대한민국의 최고 규범인 헌정 질서를 파괴하고 국민에게 총구를 들이댄 그 내란 세력, 또 내란 수괴와 단절하겠냐는 질문에 답을 하지 못하는, 극우 세력과 단절하겠냐는 질문에도 답을 못하는 그런 후보를 선택해서 다시 이 나라를 혼란 속으로, 불안, 불안정 속으로 밀어넣지는 않을 것이다. 헌정 파괴 세력을 다시 선택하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기대를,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설명을 좀 더 잘 드려야 되겠죠. 중도 보수로의 외연 확장은 뭐 지금 멈췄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게 아마 제가 기본사회 정책을 발표를 하니까 아, 그러면 되돌아갔다고 또 일부에서 공세적으로 억지 주장을 하는 바람에 뭐 그런 것들이 약간씩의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는 중대재해법 또는 노동 현장을 중시하는 뭐 그런 입장들이 나가니까 아, 다시 되돌아갔나? 뭐 이런 생각을 하거나 또는 뭐 그렇다고 이제 억지 주장을 하는 그런 쪽들이 있어서 약간의 영향이 있어 보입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는 것은 우리 현 시대의 대한민국의 핵심 과제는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파괴된 헌정 질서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어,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 즉 성장의 정체를 이겨내고 다시 회복하고 지속적인 성장을 향해서 가는 길, 어, 그거는 제일 순위 정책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우리 형편이 너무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그러나 길게 장기적으로 보면 성장과 복지, 분배는 동전의 양면 같은 것입니다. 분배가 없는 성장은 불가능하죠. 적정한 분배, 적정한 소득 보장, 적정한 복지, 이것이 잘 어우러져야 지속적인 성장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지금 단계에서는 이 두 가지가 다 필요하지만 성장에 훨씬 더 큰 방점을 찍어야 되는데 너무 이 얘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어 복지는 다 버렸나? 분배는 다 포기했나? 또 이런 어, 의구심을 갖는 경우가 있어서 이제 그 말씀을 몇 차례 드렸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우리는 비중을 어디에 둘 것이냐? 어느 한쪽을 버리는 게 아니라 둘 다 추구하되 지금은 회복과 성장에 통합에 더 방점을 둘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앞으로도 그렇게 가겠다. 국정도 그렇게 운영하겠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인사와 관련해서는 첫 번째, 저는 가장 중요한 게 충직함이라고 생각해요. 국민의 대리인이기 때문에, 일꾼이기 때문에 국민에게, 주인에게 충직해야 됩니다. 능력이 있더라도 그 능력을 가지고 사적 이익을 도모하거나 권력을 남용하거나 이러면 그건 결코 바람직하지가 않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기준은 국민에 대한 충직함이고, 둘째는 유능해야 되겠죠. 능력이 없는데 뭐 충직하기만 하면 되겠습니까? 유능해야 된다. 아, 그리고 비슷한 조건이라면 이제 균형을 맞춰야 되겠죠. 그것도 통합의 중요한 방편이기 때문에 성별 균형을 맞춘다든지 지역별 균형을 맞춘다든지 계층별 균형을 맞춘다든지 뭐 이런 건 당연히 그걸 배제한다는 것은 아니고 당연히 반영을 한다. 우선순위로 따진다면 충직함과 유능함이 먼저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